보다 먼저 늙은 나라 일본, 단카이 세대로 불리우는 베이비부머의 노후 파산이 큰 이슈로 떠오르면서 사회적으로 충격을 준 적이 있습니다. 준비 없이 너무 오래 살게 된 친조 부모와 외조 부모, 그리고 부모님, 저출산의 영향으로 외동으로 태어나 이 6명을 모두 부양해야 하는 일본의 40대를 6대1로 맞짱 뜨는 세대라고 합니다. 우리나라의 베이비부머는 어떨까요? 55년생부터 63년생까지 약 730만 명, 2020년 55년생이 65세가 되는 것을 시작으로 약 8년에 걸쳐 인구의 15%가 노인이 됩니다. 2026년에 노년 부양비 30%를 돌파하여 길거리 지나는 사람 3명 중 1명은 노인입니다. 우리의 노후는 생각보다 길고 어두울 것이고 노후 준비는 아무리 많이 해도 충분하지 않으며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종신보험은 또 하나의 큰 힘이 될 것입니다.